상대 약점을 이용해서 들어가야 돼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붙이는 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늘면은 빠져서요. 그러면 이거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두면은 이것도 들어갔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깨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지켜준 거는 굉장히 좀 악수죠. 잘못 둔 거죠. 네, 실전에 또 여기를 두고요. 네. 늦었습니다. 지금 다 안 되는 수죠. 예. <laughs> 저설은 전에도 공부한 거죠. 기억하시죠? 대표적인 모양. 예. 계속 공부를 몇 전에도 한 거기 때문에 <laughs> 복습입니다. 예? 호구자리. <laughs> 여기 얘기하시. 예. 전에 공부를 했는데. <laughs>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해서 이제 만년패라고 했죠. 이제 이렇게 기어 들어가고요. 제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빠져서요. 예. 이거는 이제 만년패라고 하는데, 기분이 굉장히 나쁜 거예요. 백의 입장에서는. 패보다 기분이 더 나빠요. 왜냐면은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백이 때려도 뒤로 이렇게 메우면 백은 여기 이을 수가 없어요. 이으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못 둬요. 백은 계속 못 두고 흑도 안 둬요. 마지막에 안 두는데 이제 흑만 들어갈 수 있어요. 나중에. 그리고 때리고 백은 계속 못 둬요. 팻감 다 만들고 나서 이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분이 아주 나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생기면은 팻감 조심해야 돼요. 팻감을 많이 안 나오게끔 행마를 보통 두텁게 둡니다. 예. 그리고 또 전에 공부 똑같은 겁니다. 뒤에가 하나 비어있을 때는 뭐라 그랬죠? 예? 뒤에가 이제 아까는 이렇게 해서 만년패라 그랬죠. 이거 뒤에 비어있을 때는, 근데 얼마 안 됐는데 이게 다. 예. 예.
빅이라고 했죠, 빅. 기억 못 하시는. 아, 이게 똑같이 진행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돼서 빅이라고 그랬죠? 예, 기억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처음 보시는. <laughs> 여기 붙여서 이제 빅이라고 그랬죠. 일로 단수 치고, 이렇게 돼서 빅이 되는 겁니다. 뒤에가 비어있기 때문에 일로 두는 건 안 돼요. 이게 들어가는 수 때문에. 이렇게 때리면 요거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여기 있을 때는 넘어가서 백이 죽은 거고요. 여기 비어있을 때는 이거는 살아가지 않습니까? 예. 이제 진짜 쉬운 문제를. 그러니까 여기가 비어있을 때는 백은 살려면은 어디가 정수죠? 급소가 어디? 예. 여기가 급소예요. 비어있어요. 이렇게 두면 집을 그래도 짭짤하게 내고 살았습니다. 근데 아까 이렇게 두는 건 뭐라 그랬죠? 빅이죠. 그러면 집이 영집이에요. 빵집이 됩니다. 그죠? 여기 두면은 그래도 집이 뭐 한 4집, 5집 정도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뛰어야 됩니다. 여기 빠져 있을 때도 똑같아요. 여기가 급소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살아야죠? 한 칸 뛰는 수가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수가 되기만 하면 좋죠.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수가? 네. 요가 자충이 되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네, 뭐 이렇게 젖혀도 안 돼요. 자충이 되면. 이렇게 둬도 그냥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서 끊어도 안 돼요. 그죠? 근데 여기가 이렇게 비어있을 때는 이게 단수가 안 되잖아요. 이거 쳐도 뒤로 치면 안 되고요. 얘도 여기가 막혀있을 때는 단수인데 지금 일로 둬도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꽉 막혀있을 때는 뛰는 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그 꽉 막혀 있는 거를 의미 없게 만들려면 어딜 둬야 되죠? 연결해야죠. 약점을 연결해야죠.
5급이 목표이신가요? 바둑학교의 기본 시리즈가 도와드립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건 별로 큰 의미가 없잖아요. 아까 만년패라고 그랬죠. 얘가 꽉 막혔을 때는 무조건 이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 보실까요? 이렇게 뛰면 이리로 들어가는 거 많이 나오죠. 그죠? 네. 네, 이게 뭐 가장 대표적인 형태입니다. 이거 많이 보셨죠? 이 형태는 많이 두시기도 해보고. 근데 이제 보통 여기를 찌르고 둘 때 뭐 끊고 막 하다가 이제 여기 이어서 두지 않습니까? 그죠? 이어서 사는 겁니다, 이거는. 근데 이거는 이제 잡는 거는 이제 다 아시죠? 예. 예, 젖혀서 잡는 거죠. 여기 두면 또 젖혀서요. 그죠? 근데 이제 뭐 이런 형태가 계속 손을 뺍니다, 저거를. 저거는 뭐가 될까요? 잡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건 잡을 수 없는 돌이에요. 그럼 뭐죠? 뭐죠? <laughs> 아, 패입니다. 예. 여기를 찌르면은 안 돼요. 무조건 살아요. 그러니까 이게 형태가, 요 형태가, 여기가 한 칸 나오고, 여기 양쪽에 나가 있으면 살아있어요. 예. 요거는 무조건 삽니다. 그래서 잡으려면 젖혀야 돼요. 이제 막으면, 예. 이것도 찌르면 살아요. 찌르면 안 됩니다. 여기가 급수예요. 이으면 백도 여기가 급수고요, 지금은. 여기서는 쉽죠. 이어야죠, 여기. 예. 이으면 백도 살려면 어디를 둬야 되죠? 예. 궁도를 넓혀야 돼요. 꼬부려야 돼요. 흑도 잡으려면은 먹여쳐야 돼요. 안 먹여치면은 이건 비기예요. 보실까요?
비기죠, 이거는. 예. 먹여쳐야지 궁도를 좁히어서 되는 겁니다. 여기 두고 때릴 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로 손을 빼요, 서로. 백도 여기 두는 거는 뭐죠? 이건 잡히죠. 여기 둬서 잡힙니다. 단수 칠 때, 예, 뒤로 메우면은 잡힌 거예요. 기곡사 형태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통 이제 이 형태가 되면은, 당장 패감이 있으면 모르는데 대부분 손을 뺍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백이 두면은 두 번 둬서 끝나는데 안 두면은 한 수, 여기 한 수가 덜 들어가기 때문에요. 이러고 손을 빼고 다닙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형태는 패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젖히고 이렇게 치중 가서 패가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엷으면은 잘 안 되겠죠, 지금. 만약 여기를 이제 때리면요. 찌르고 여기 막았을 때 여기 치받는 수 때문에 곤란해요, 지금. 끊어지면 죽잖아요, 지금. 그죠? 그렇다고 이쪽을 받으면은 뭐 이런 데 받으면 안 돼, 죽고요. 이게 만약 막 길고 막 하더라도 끊어 먹으면은, 예, 망한 겁니다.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뒤에가 이렇게 비어있을 때는 패가 되고요. 그래서 당장 두는 경우도 있지만 백의 입장에서 손 빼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렇게까지만 해놓고요. 저희가 안 죽기 때문에 손을 많이 뺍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여기 두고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호구 치는 거는 있는 건 아시죠? 예. 근데 보통은 나빠요. 왜냐면은 단수 치고 있고 이럴 때 이제 여기까지 가고 싶을 때는 이제 호구를 칩니다. 근데 이쪽은 득인데요. 여기 젖힌 게 굉장히 아파요. 그러니까 이 모양은 나중에 넘짜고 해서 활용하는 수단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여기 없어지기 때문에 일로 호구 쳐서 두는 거는 정말 아주 특별할 때, 여기가 지금 집이 너무 커서요. 일로 이렇게 되는 거는 이거 막히는 게 너무 싫을 때가 있거든요. 이럴 때만 특별한 경우에 한 번씩 둡니다. 이거는요. 예. 그렇지 않으면 대체로 좀 악수입니다. 예, 이제 뭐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질문 받겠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부분들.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백이 다음에 두는 수는 이렇게 치받아서 보통 많이 둡니다. 예. 이런 수는 나중에 끊어지는 수가 남아있죠. 예. 이 건너붙이면 끊는 맛이 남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치받는 게 보통 급소입니다. 예. 여기서는 흑이 이제 손을 빼면은 똑같죠. 백이 두면 어디죠? 똑같습니다. 여기 붙이는 걸 둬요. 이렇게 해놓고 손 빼면 상당한 득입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막는 자세가 너무 좋아요, 흑이. 그래서 흑이 막 큰 자리 이렇게 두거든요, 이 장면에서. 그럼 백은 빨리 여기 하나 붙여놓았습니다. 그리고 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큰 자리 둡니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저게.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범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4월 20일에 초반 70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70수는 AI 방식으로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이번 초반 70수도 AI 방식을 도입해서 여러분의 바둑 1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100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4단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제가 여러분들 바둑 1만 판을 보다 보니까 대략 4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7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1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7급부터 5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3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30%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5급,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20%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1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1% 정도가 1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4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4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1단계에 계신 7급 이하 분들이라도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1단계 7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100개 강의에서 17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AI 방식 도입과 함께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1번부터 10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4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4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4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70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USB 강의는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100개 강좌 더불어 약 2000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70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USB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9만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70수 강의는 제 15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한 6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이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